새벽 1시에도 자유롭게 거리를 돌아다닐 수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여성의 말에 다들 그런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성이 찍은 영상을 보여주자 다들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소리칩니다. 과연 이 여성은 무슨 영상을 보여준 것일까요? 이 내용은 미국인 여성의 SNS 사연을 각색 재구성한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티비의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미국인 아만다입니다. 저는 미국 예일 대학교에서 교수로 일하고 있고 사회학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회학과는 인간 사회의 구조와 기능 그리고 사회적 행동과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사회학과에서는 다양한 주제와 이론을 통해 사회의 다양한 측면을 분석하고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번에 우리 학과의 학생들과 함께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그 장소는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으로 수학여행 장소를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우리는 여러 민족에 대해 토론하던 중 유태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많이 알려졌듯이 미국은 유태계 미국인이 사회의 주요 인사로 많이 있습니다. 유태인은 1700만 명밖에 안 되는 작은 민족이지만 가장 영향력 있고 세계의 중심이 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미국에 사는 유태계 미국인은 경제, 학문, 문화, 예술, 언론, 스포츠 등 미국 사회의 거의 모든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고 주요 기업과 금융기관, 언론사들의 설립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유명한 명문대학과 대학원에 재학 중인 유태인은 압도적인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예일대학교에만 해도 20%가 넘은 학생이 유태계일 정도입니다. 세계적으로도 노벨상 수상자 중 약 23%가 유태인이고 미국의 유명한 대학 교수의 30%가 유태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유태인은 세계 대부분의 나라에도 영향력을 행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세계에서 유일하게 유태인의 영향력이 안 먹히는 두 나라가 있는 거 아세요? 그 나라는 바로 한국과 북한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가 한국인에게는 어떤 특별한 점이 있을까 연구를 많이 하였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두 가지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한국인의 특별한 이유는 한국인이 전 세계에서 가장 IQ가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에서는 IQ가 120 정도면 평범하다고 여긴다고 합니다. 제가 이 말을 했더니 강의실의 학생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똑똑하다고 생각되는 역대 노벨상 수상자의 IQ 평균이 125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한국인들의 높은 학습 문화와 열정적인 노력이 더해져서 평균 IQ가 높아졌다고 연구되었습니다.
교육열은 개인 및 집단의 성과를 향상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인데 저와 학생들은 한국인이 무척 흥미로웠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한국인은 전 세계에서 가장 부지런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인은 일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놀 때도 굉장히 부지런하게 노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놀기 때문에 놀이동산에 가도 계획적으로 순서를 정해서 놀 정도라고 하네요. 그래서 가장 높은 IQ와 가장 부지런한 성격이 합쳐진 것이 한국인이다 보니 유태인조차도 한국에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내용으로 열띤 토론을 하면서 다른 나라와 비교하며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는데 학생들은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너무 궁금하다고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K-팝의 인기와 한국 드라마, 영화에 흥미를 가지고 있던 학생들은 한국이라는 나라도 신기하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번 수학여행 장소로 한국이 거론되자 투표에서 높은 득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한국은 아직도 전쟁이 안 끝난 나라라는 이유로 반대하는 학부모님들이 학교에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학교에서는 예일대 학생의 판단을 믿어달라는 말로 학부모님들을 설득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고 저는 학생들과 함께 한국으로 출발했습니다. 우리 과의 교수님 4분과 40명의 인원이 한국으로 갔습니다. 교수님 중 한 분은 저랑 아주 친하고 한국의 문화를 정말 좋아하시는 엠마 교수님이었는데 이번에 한국에 가면 자신의 아이들이 좋아하는 한국 라면을 잔뜩 사올 거라고 기대에 부푸셨어요. 그렇게 도착한 인천공항을 바라보는데 생각 이상으로 한국의 공항은 좋았습니다. 여러 가지 영상을 통해서 한국 공항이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직접 경험한 한국의 인천공항은 정말 대단하네요. 너무 깨끗했고 엄청나게 컸고 출입국도 편하게 되어 있었고 공항의 모든 시설이 좋아 보였습니다. 출입국장 밖으로 나갔더니 공항에는 안내 로봇까지 돌아다니는 최첨단 공항이라서 학생과 저는 그 모습이 아주 놀라웠습니다. 우리는 교수와 학생들이 함께 모여서 인천공항에서 기념사진 촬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가이드가 입국장 밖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가이드의 안내에 따라서 함께 버스를 타게 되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는데 서울의 모습은 한강과 그 주변으로 엄청난 고층의 빌딩들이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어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창밖을 바라보면서 멋지다고 하고 있었습니다. 숙소에 도착한 학생들은 제게 서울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활기차고 아름다운 곳이라고 흥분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숙소에서 짐을 풀고는 우리가 한국에서 가장 먼저 간 곳은 바로 경복궁이었습니다. 가이드는 한국의 전통과 역사가 숨쉬는 곳이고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곳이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경복궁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는 한복을 입을 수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 가게에는 엄청 많은 한복이 걸려 있었고 아름다운 자태에 행복한 기분으로 하나하나 옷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옷의 색감이 정말 화려했고 자수 또한 정교했습니다. 학생들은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면서 다른 나라의 전통 옷을 입어볼 수 있다니 무척 흥미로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와 엠마 교수님도 재미있는 경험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좋아하는 색깔의 한복들을 고르자 점원이 와서 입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한복은 정말 편안하고 아름다운 옷이었습니다. 한복을 입고 경복궁에 도착하자 한복을 입은 사람들은 표가 없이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가이드는 우리를 데리고 궁궐의 역사와 건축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고 한국의 역사와 더불어서 대단히 아름다운 궁전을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이었습니다. 엠마 교수님은 궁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달라고 해서 제가 쫓아다니면서 많은 사진을 찍어줬습니다. 아이들에게 빨리 자랑해야겠다면서 사진을 보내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 저는 한국의 과거 왕과 왕비가 살았던 곳으로 한국의 전통적인 아름다움이 이런 모습이구나 하면서 감탄하였습니다. 특히 경회루라는 곳은 연못을 바라볼 수 있는 건물이었는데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고 그곳에서 왕이 신하들과 연회를 하거나 가뭄이 들면 기우제를 지내는 등 국가의 행사에 사용했던 건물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복궁의 입구인 광화문에서 모두 모여서 단체 사진을 촬영했는데 예쁜 한복에 아름다운 경복궁에서 단체로 사진을 찍으니까 다들 기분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경복궁을 구경하고 식사를 위해 우리는 가게로 들어갔습니다. 미리 예약되어 있어서 테이블 위에는 김치며 상추 같은 채소가 잔뜩 올려져 있어서 보면서 다들 탄성을 질렀습니다. 가이드는 삼겹살이라는 돼지고기 요리를 먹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우리 테이블 가운데에는 신기하게 생긴 불판이 있었는데 가이드는 이것은 솥뚜껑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너무 놀랐습니다. 냄비를 덮는 뚜껑같이 생겼는데 굉장히 크고 두껍고 무쇠로 되어 있었습니다. 한쪽에는 구멍이 있어서 그곳으로 고기의 기름이 빠지게 되어 있었어요. 점원분이 고기를 직접 구워주었습니다. 솥뚜껑 위에는 두툼하고 기름이 아주 많은 돼지고기가 있었는데 미국에서 먹던 부위와는 달라 보였고 그 외에도 김치도 있고 버섯과 채소들도 올려져 있었습니다.
고기가 익어가는 냄새가 너무 좋아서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실내에서 고기를 굽는데도 생각보다 연기가 많이 안 났는데 식당 안에는 환기가 잘 되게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구워주던 점원이 갑자기 가위를 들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가위로 뭘 하려는 거지 바라봤는데 그 가위로 두툼한 고기를 자르는 거예요. 미국에서는 칼로 고기를 자르지 이런 식으로 가위로 고기를 자르다니 가위를 놀랍게 사용하는 한국 사람에게 감탄하였습니다. 칼로 써는 거보다 쉽게 고기를 자를 수 있었고 이런 응용 능력이 한국 사람이 머리가 좋은 예시인가 했어요. 맛있게 익어서 한 입 크기로 잘 잘려져 있는 고기와 주변에 여러 가지 익은 채소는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엠마 교수는 드라마에서 봤다면서 상추에 고기를 올려서 먹는 거라고 말했어요. 저는 한국에 왔으면 한국식으로 먹어보자면서 상추 위에 고기를 넣고 입안에 넣었는데 삼겹살이라는 돼지고기는 너무 부드럽고 상추와 함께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습니다. 구운 김치도 먹어봤는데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는데 정말 별미였습니다. 아삭 소리가 나는 일반 김치도 먹었는데 조금 매웠지만 고기와 먹었더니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가이드가 고기가 더 필요한 테이블을 조사했는데 학생들은 다들 너무 맛있어서 더 먹어야 한다면서 손을 들었습니다. 우리도 정말 맛있는 삼겹살에 반해서 추가해서 더 먹었습니다. 엠마 교수가 숙소로 돌아갔는데 잠이 안 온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아까 근처에 편의점이 있는 걸 봤는데 24시간 오픈이라고 되어 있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편의점으로 향했습니다. 미국에도 편의점이 있기는 했지만 밤늦게는 강도가 들 수 있어서 24시간 하는 편의점은 흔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편의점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과 과자뿐만 아니라 생필품도 있었고 의약품도 있어서 정말 놀랐습니다. 엠마 교수는 한국 과자가 신기한 게 많다면서 이것저것 과자를 골랐고 저는 맥주를 한 잔 마시고 싶어서 맥주를 샀습니다. 편의점에서 계산 후에 밖으로 나와서 숙소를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우리를 쫓아오는 것입니다. 혼자는 아니었지만 이 밤중에 나쁜 사람이 쫓아올까봐 겁이 났습니다. 처음엔 오해했나 싶어 우리는 다른 쪽으로 방향을 바꿔봤는데도 계속 따라왔습니다. 한국은 밤거리 치안이 굉장히 좋아 걱정할 것 하나도 없다고 들었는데 다 거짓말이구나 생각하면서 우리 둘은 서로에게 눈짓하면서 뛰려고 준비하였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영어로 잠깐만요라고 말했습니다. 너무 놀라서 뒤를 돌아보는데 그 사람은 아까 우리가 나온 편의점 점원이었습니다.
그 점원은 헉헉거리면서 달려왔는지 저에게 무엇인가 주었습니다. 그 물건은 바로 제 지갑이었습니다. 계산할 때 지갑을 계산대 위에 놓고선 계산했는데 깜빡하고 그대로 나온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너무 놀라서 몇 번이나 고맙다고 인사를 하였고 그 점원은 아니라면서 웃으면서 돌아갔습니다. 지갑을 놓고 갔다고 달려와서 돌려주는 착한 한국인을 만나다니 한국에 대한 인상이 무척 좋아졌습니다. 우리가 무서워서 주변을 잘 못 봤는데 다시 보니 한국은 밤인데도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상점과 음식점이 늦은 시간에도 하고 있었어요. 미국에서 이런 시간에는 대부분 상점과 음식점은 문을 닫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참 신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분위기는 무섭지 않았고 안전해 보였습니다. 제 수업 시간에 한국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열심히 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저는 노는 것도 이렇게 열심히 노는 한국 사람들이 바로 이런 모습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제 SNS에 올리면서 열심히 노는 한국 사람들과 밤에도 안전한 한국이라는 제목으로 올려놓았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진관사라는 서울에 있는 사찰로 갔어요. 진관사는 북한산이라는 곳에 위치해 있었는데 우리가 이곳에 온 목적은 바로 한국 불교 문화를 체험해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국의 북한산이라는 곳을 보면서 무척 놀랐는데 조금 전까지만 해도 서울 시내였는데 도시 안에 이렇게 커다란 산이 있다는 사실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한국은 산지가 국토의 대부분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미국에서는 산을 등산하기 위해서는 도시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곳까지 가야 했어요. 그런데 한국은 도시 안에 산이 있어서 지하철을 타고서 등산하러 가기도 하고 자연을 가까이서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산에 올라가야 하나 생각했는데 도로가 진관사 앞까지 나 있어서 우리는 버스를 타고 진관사 앞까지 도착하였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경험이었습니다. 옆에 있던 엠마 교수님은 자신은 등산은 자신 없었는데 이렇게 차를 타고 산을 오르다니 정말 좋다고 했어요. 우리를 안내해줄 스님이 나오셨는데 이곳으로 템플스테이를 하러 오는 외국인도 많아서인지 영어도 잘하시고 말씀도 재미있게 잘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저는 절이라는 곳은 처음이었는데 한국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문화적인 매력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한국의 산이 너무 아름답다면서 함께 북한산과 진관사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즐거워하였습니다. 산속이라서 공기도 맑았고 푸르른 자연을 보고 있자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큰 강당 같은 곳으로 안내를 받았는데 처음에 우리가 체험한 것은 명상하는 것이었습니다.
학생들은 명상에 익숙하지 않은 것인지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스님이 차근히 안내해 주셔서 기초적인 명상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조용한 가운데 짧게 진행된 명상이었지만 머릿속이 정리되고 마음이 가벼워지는 기분이 들었고 특별한 기분이었습니다. 명상이 끝나고 나자 점심 식사가 나올 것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사찰 음식이 나올 것이라고 했는데 사찰 음식이란 불교에서 승려들이 먹는 음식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채식이냐면서 자신은 고기가 없으면 밥을 못 먹는다면서 불만스러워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저도 사찰 음식은 먹어본 적이 없어서 어떤 음식인지 궁금해졌어요. 각 테이블에는 음식과 차가 나왔는데 인공 조미료나 고기 그리고 마늘과 파, 달래, 부추, 흥거라는 음식을 넣지 않아서 담백한 맛과 정갈함이 특징이라고 했습니다. 육류 대신 버섯이나 콩을 사용하고 제철 나물과 채소를 사용하는 비건 음식이라고 했고 제 앞에는 연잎으로 감싼 밥과 배추를 넣어서 끓인 된장국 그리고 다양한 나물 반찬들이 나왔습니다. 스님은 반찬을 하나하나 가리키면서 단호박 튀김, 연근조림, 두부구이 등등 이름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채식이라고 해서 기대를 안 했는데 굉장히 많은 음식들이 테이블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게다가 색깔은 다채로웠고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음식들이었습니다. 저는 먼저 연잎으로 감싸여 있는 밥을 먹어봤는데 좋은 향기가 났고 밥은 달콤한 맛이 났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된장국은 짭짤했는데 맛있었고 부드러운 배추가 잘 어울렸습니다. 나물로 된 반찬들은 보통 먹던 샐러드보다 맛있었습니다. 학생들도 하나하나 음식 맛을 보더니 걱정과는 다르게 맛있었는지 빠른 속도로 음식은 사라졌습니다. 다 먹고 나자 배가 불렀는데 기름진 음식이 아니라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라서 그런지 기분도 좋았어요. 그리고 식사 후에는 간식과 차가 나왔습니다. 늘 마시던 커피와는 다른 느낌의 차였는데 꽃으로 만든 차였고 굉장히 향기가 좋아서 향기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같이 나온 간식은 떡과 약과라는 한국의 간식이었는데 굉장히 맛있어서 더 먹고 싶어질 정도였어요. 음식을 먹는 동안 스님들이 우리를 위해서 음악 연주도 해주셨는데 처음 보는 동양 악기로 이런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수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식사 후에 여러 가지 예쁜 실로 팔찌를 만들어 보는 시간도 가졌는데 스님들은 우리가 팔찌를 만드는 걸 가르쳐 주셨고 친절하게 도와주셨어요. 학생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온 것은 정말 잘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문화를 이렇게 체험해보다니 일반적인 여행보다 색다른 경험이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진관사에서의 즐거운 문화체험 후에 가이드는 저녁은 한강공원에서 먹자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학생들이 벌써 밤이 다 되었는데 야외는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고 했습니다. 가이드는 한국은 밤에도 안전하고 한강을 바라보면서 치킨을 먹는 체험도 재미있을 것이라고 했어요. 저는 어젯밤에 한국 거리를 체험했기 때문에 밤에 공원이라니 정말 기대가 되었습니다. 한강공원의 모습은 정말 놀라웠어요. 강은 무척 깨끗했고 한강공원도 무척 잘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공원 안에는 각종 운동기구뿐만 아니라 테니스장, 스쿼시장 등 온갖 운동을 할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이런 늦은 저녁에 공원이라니 처음이라서 걱정과는 달리 이미 많은 사람이 있어서 우리 학교 학생들은 당황해 보였습니다. 거기에 공원은 밝은 조명시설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고 중간중간 CCTV까지 있어서 더욱 안전해 보였습니다. 놀라운 것은 조깅하는 사람들과 헬스하는 사람들이 공원에 많아서 한국 사람들이 건강관리를 열심히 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학생들은 한국 사람은 건강을 지키는 것도 열심히 라면서 정말 부지런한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가이드가 사온 치킨과 소풍 매트를 손에 들고 넓은 잔디밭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많은 사람이 소풍 매트를 펴고선 자신들만의 소풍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우리처럼 치킨과 맥주를 즐기기도 했고 다양한 음식들을 먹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그곳까지 오토바이가 음식 배달을 온다는 것이었어요. 자리에 누워서 잠을 청하는 사람들까지 있어서 이곳이 얼마나 안전한 곳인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강을 바라보면서 맛있는 한국의 치킨과 맥주를 먹고 있자니 정말 인생이 즐겁게 느껴졌고 저뿐만이 아니라 학생들도 그것을 재미있어 하는 것 같았습니다. 미국에서 절대 경험하기 쉽지 않은 경험이었습니다. 미국이었으면 불가능한 일이었을 텐데 한국이 정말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한국의 안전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또 영상으로 찍어서 제 SNS에 올렸는데 어제 올린 영상에는 많은 댓글이 달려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은 어떻게 새벽에 이렇게 자유롭게 다닐 수가 있느냐는 글부터 해서 한국이 너무 부럽다는 글까지 다들 한국을 부러워하였습니다. 한국의 야경을 바라보면서 이 모습을 저 혼자 즐기는 게 미안해져서 다음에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한국에 여행 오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한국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아만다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최근 들어 교육과 여행을 함께하는 럼케이션이라는 용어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배운다는 learning과 휴가를 나타내는 vacation을 합친 단어로 단순하게 관광을 넘어서 전통 문화를 배우거나 학술 교류를 하는 것을 나타내는 새로운 용어입니다. 아만다 씨는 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한국에 런케이션을 왔고 한국 문화를 체험하면서 한국에 대해 좋은 마음을 가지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가족과 함께 한국을 여행 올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행복한 사연이었습니다. 감동티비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